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왔고요. 경리 업무하시면서 있었던 일, 취업 준비하시면서 있었던 일, 다양한 이야기로 소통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저 경리 업무 지원하고 싶은데 회계 쪽에 대해서 전혀 몰라서요. 취업 실무 관련 어떤 자격증부터 도전해야 할까요? 일단 자격증은 전산회계나 전산세무, 그리고 에이티 시험, 에프에이티나 디에이티 이런 것들 위주로 먼저 따시는 편이에요. 보통 대부분의 이제 경리분들이. 그래서 뭐 전산회계 이 급은 뭐 거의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시고 많이들 그 이상 딴다면 전산회계 일 급에 전산세무 이 급. 그게 이제 에이티 시험으로 바뀌면은 보통 뭐 에프에이티 일 급, 티에이티 이 급 이 정도. 실무와 이론이 많이 일치할까요? 글쎄요. <laughs> 그 전부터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자격증이 있다고 실무를 하, 되게 막 잘하고 막 그렇지는 않아요. 어, 자격증이 없어도 실무는 할 줄 압니다. <laughs> 좀 달라요. 경력이 있으신 분들한테 이제 되게 많이 물어봤었는데 자격증이 도움이 안 된다, 실제 일을 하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시기는 했어요. 근데 뭐 이력서나 이런 거 적을 때에는 거의 대부분 필수로 들어갔기 때문에 신입분들한테는. 세금계산서, 음, 이제 자격증에는 세금계산서 발행과 같은 거는 없습니다. 주로 이제 회계 프로그램에다가 분개해서 입력을 하는, 뭐 이론 조금 하고 이런 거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데 필요한 이론, 부가세법과 같은 그런 것들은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격증에도 나오니까 그런 것들이. 근데 세금계산서를 직접 발행하는 것은 안 나와요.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세금계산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거기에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이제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정보를 입력을 해서 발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뭐 세금계산서 다음 달 십 일까지 발행을 해야 한다. 뭐 수정세금계산서는 어느 경우에 어떤 방식으로 발행을 하는가, 뭐 이런 식의 이론 부분들은 나오기는 해요. 직접 뭐 홈택스나 이런 세금계산서 발행 사이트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어떻게 입력을 하고 하는 거는 아무 데도 알려주는 데가 없어요. 알려주는 곳이 뭐 찾아보면 있기는 하겠죠. 근데 제가 아는 바로는 학원이나 이런 데에서는 알려주는 게 전혀 없고요. 경리 실무를 알려주는 학원도 극히 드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이 자격증 시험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 동영상 보시고 그러면 낫지 않을까요? 근데 어느 사이트를 들어가던 세금계산서에 필요한 정보만 제대로 입력을 해서 발행을 하면 되니까요. <laughs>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그 금액은 맞는지 이런 것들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실무를 그렇게 알려주는 학원이나 그런 데는 저는 잘 못 봤고, 뭐 이렇게 과외를 하시는 경력자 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많이 없는 것 같고, 제가 다른 분 걸 잘 안 찾아보거든요. 저밖에 모릅니다. 자기애가 강해서. <laughs> 그래서 제 거 많이 봐주세요. <laughs> 저도 물론 과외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과외도 하고 있고요. 그룹 과외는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전환을 하면서 유튜브 멤버십으로 바꿔서 커리큘럼대로 다 찍어서 올려놨고요. 그래서 이제 회계란 무엇인지부터 뭐 결산까지 쭉 이어지죠, 내용이. 개인 과외는 직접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하세요. 직접 회사 자료 보여주시면서 이거 어떻게 합니까? 물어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laughs> 라고 알려드리는. 반제와 상계 차이가 정확히 어떤 거요? 반제, 상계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반계, 상계, 대체 이런 말들은 다 비슷해요. 그 전에 뭔가 썼던 계정 과목이 있어요. 그거는 없애줘요. 음, 보통 자산하고 부채 계정 과목들이 주로 그런데, 예를 들어서 외상 매출이 일어났을 때 돈을 안 받아서 외상 매출금이 이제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그 전에 외상 매출금으로 잡아놨던 걸 없애줘야 되겠죠. 돈이 들어왔으니까. 그거를 반제한다, 상계한다, 대체한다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이 계정 과목을 다른 계정 과목으로 바꿀 때는 주로 대체한다를 많이 써주고, 그 전에 있었던 거 이런 식으로 없앤다라고 할 때는 반제나 상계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거의 뭐 비슷하다고 세-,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전에 뭐 차변에 있었던 걸 대변으로 갖고 와서 이렇게 없애준다든지 뭐 바꿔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걸 그렇게 합니다. 그럼 상계 시 같은 계정 과목으로만 같은, 그쵸. 그 전에 외상매출금으로 잡았던 거를 요번에 돈 들어와서 없애줘야 된다 그러면 똑같이 외상매출금으로 해야죠. 이게 인제 만약에 달라버린다. 만약에 그 전에 외상매출금으로 했었는데 돈 들어왔을 때는 뭐 미수금으로 해버린다. 그럼 장부가 안 맞겠죠. 이건 틀린 거예요. 분개 자체만 보면은 뭔가 틀린 것 같지는 않은데 이게 이어진단 말이에요. 분개 딱 하나로만 존재하진 않아요. 이게 여러 개의 분개가 다 이어지고 하나의 장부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썼던 거 이번에 써서 써야 되는 거죠. 똑같은.
음, 주로 인제 미지급금도 그래요. 그래서 미지급금하고 미지급 비용하고 섞어서 쓰시는 회사들은 그거를 잘 하셔야 돼요. 반제 칠 때도 잘 하셔야지 되는 게, 그전에 미지급금으로 잡았으면 요번에 없앨 때는 미지급금으로 똑같이 없애줘야 되는데 갑자기 미지급 비용으로 해버린다든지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근무하신 곳에 여자들 텃세 경험하신 적은 없으세요? 여자들 텃세. 제가 근무한 곳에서는 없어요. 제가 근무한 곳, 근무한 곳, 제가 이제 정규직으로 들어가서 근무를 했었던 그런 회사에서는 여자들의 텃세는 없었어요. 근데 잠깐 잠깐씩 일했었던 데에서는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뭐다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는데 잠깐 잠깐씩 일했을 때에는 뭐 잠깐 잠깐 일하는 거니까 나는 그냥 편한 마음으로 계약직이었고 딱 그 일이 안 돼가지고 저를 부르신 거기 때문에 저는 그 일을 가서 해드리면 되는 거였었는데도 모르겠어요. 그 약간 텃세가 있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정규직으로 좀 오래오래 이렇게 다녔던 그런 회사에서는 전혀 없었어요. 약간 그런 거에서는 운이 좋았는지는 뭐 회사 운이 좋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음, 그런 건 없었어요. 오히려 좀 이쁨을 받았던 편이라서 어르신들이 저를 조금 귀여워해 주시는 편이었었거든요. 뭐 막내는 막내였을 때는 막내라고 귀여워해 주셨었고, 뭐 그 다음에는 다 남자분들이 상사로 계셨었고 위에 뭐 이사님이나 상무님이 제 상사였기 때문에 다 연세도 있으셨고 저보다. 그래서 음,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잠깐 잠깐 그렇게 일했었던 게 있었어요. 제 성격을 묻어내서 못 느꼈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약간 둔한 면도 있거든요. 눈치도 빠르다면 빠르고 없다면 또 없어요. <laughs> 눈치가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제가. 그래서 못 느꼈지 않을까. 근데 그 잠깐 일했었던 거기는 이, 있었어요. 이런 눈치 없는 저도 <laughs> 확연히 느낄 만큼 있었어요, 거기는. 잠깐 일하면서도 아, 여기는 대체 왜 그럴까 얘기를 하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같이 직접적으로 일하는 어, 바로 같은 사무실을 쓰는 그런 그 밑에 직원들, 위에 말고 밑에 직원들하고는 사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좋았어요, 오히려. 근데 이제 위에 분들, 그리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관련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하고의 이제 그분들의 텃세라고 해야 될지 그런 게 있어서 아니 난 어차피 그 잠깐 그 일하고 나갈 사람인데 왜 이렇게까지 하지?'라는 그런 것도 있었고. 네, 그런 텃세가 있, 있는 회사 들어가면 힘들긴 하죠. 일도 힘든데 막 그런 텃세까지 있고 인간관계도 힘들다? 그러면은 오래 못 다니죠. 작게 크게 중간쯤 어디든 있긴 하더라고요. 그쵸. 예, 근데 아, 참 힘들어요. 근데 어, 어딜 가든 인간관계 그런 게 좀 힘들기는 해요. 특히나 중소기업은 아 솔직히 저는 지금 프리로 일하는 게 편한 게 다들 이제 학생분들 대하고 뭐 잠깐 잠깐 가서 이제 일을 해드리는 그런 거라서 하루 종일 붙어서 맨날 맨날 같이 있진 않거든요, 그분들과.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가 지금은 너무 적어서 이거에 대한 만족감이 너무 커요. 근데 회사에 들어가면 이 똑같은 사람들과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가족들보다도 더 많은 시간을 맨날 맨날 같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마음에 맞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또 불편한 사람들, 이렇게 텃세 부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어마어마하죠, 그 스트레스가. 근데 제가 눈치가 없는 편이기는 했었어도 그 왜 마지막 회사에서 여태까지 그 좋았다고 했, 했잖아요. 텃세도 부리는 사람 별로 없었고 뭐 그 잠깐 다닌 데 빼고 정규직으로 길게 길게 다닌 데는 다 좋았다라고는 지금 얘기를 좀 전에 했기는 했지만 그래도 있긴 했어요. 뭐냐면 뒷담화 같은 게 있거든요. 솔직히 사람 인간관계에 뒷담화가 꼭 빠지질 않아요. 그러면서 이제 제 뒷담화 하는 걸 제가 안 거죠. 에이, 더럽고 치사해. <laughs> 그리고 넘겨야 되는데 속이 좁아서 전 그러지를 잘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스트레스기는 했죠. 인간관계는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게 나와 맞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중소기업이 또 작잖아요. 근데 또 그 작은 그 거기서 위아래 나눠져 있고 막 그러니까 다들 막 한 자리 차지하려고 하든다든지 아니면은 계속 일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다른 사람 시기 질투한다든지 뭐 이런, 이런 게 있어요. 아, 작은 회사라고 할지라도. 근데 이게 없는 회사도 있기는 하거든요. 간혹가다 있어서 그런 회사는 진짜 좋아요. 다, 다 같이 그냥 으쌰으쌰하고 그러면 되는데 그게 아닌 회사들도 많으니까. 그래서 막 이 작은 더 큰 사회 중에 요 조그만한 부분을 담당하는 이 중소기업 안에서의 나의 더 조그만한 그 존재인데도 거기서 어, 일어나는 그, 그게 만만치 않아요. 힘들어. 힘들어. 그러면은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개인과외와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유튜브 멤버십 한정 영상도 있으니까 그것도 잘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